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아이오에스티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종목 지금 최근까지 좋았다가 한 번에 무너져가지고 지금 물리신 분들, 와, 이거 이렇게까지 되나 싶을 정도로 걱정 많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최근에 힘을 줬던 이 일정을 한번 생각하면은 이게 1차전이라고 하면 2차전 이제 금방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이걸 한 번에 뭐 급등해가지고 전고점 돌파한다? 그건 아니더라도 최소한 지금 자리에서 이렇게 반전하는 모습까지는 충분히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집중해서 보시면 좋을 내용 뭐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들어보시고 도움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현재 시장은 비트코인의 4월 반감기를 앞두고 전체적으로 순환매의 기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그동안 올라가지 못했던 종목들이 올라간다는 것이기 때문에 단타를 하기가 최적화된 시장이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이걸 우리 그냥 지켜만 보고 있으면 너무나도 아쉽잖아요. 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최근에 소개드린 종목이 무엇이냐? 정확하게 24년 4월 11일 목요일 오전 7시 40분에요. 아르고 228원에 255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 저는 종목들이 공개한 로드맵 있잖아요. 이에 따른 일정을 다이어리로 싹 정리를 해놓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르고는 분명 이전에 예고했을 때 1분기 기준으로 NFT 신규 기능을 출시하겠다라고 예고를 했었어요. 그런데 4월이 됐는데도 후속 내용이 안 보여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뭐 이거 빠그라지게 된 건가 싶었는데, 근데 갑자기 차트를 봤더니 어떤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여러 공지사항이나 다 확인했지만 아무런 내용이 없는 상황에서 갑작스럽게 시장이 조금 힘든 상황에서 나홀로 이렇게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쭉 조정을 받는데 또 여기에서 가격 방어를 위한 움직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죠. 그럼 이거를 일정과 연결해서 생각을 한다면, 아, 3월에 예고했던 거 이제 곧 있으면 나올 가능성이 높겠구나. 그러면 이 흐름 자체를요, 내부 정보를 누가 알았는지, 아, 매집 크게 나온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 가지고 저 역시 아, 이거는 모든 게 연결된다 해서 자신 있게 여러분들께 소개드릴 수 있었던 건데, 이후에 결과물이 어떻게 되었다? 제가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안내드렸거든요. 얼마 지나지 않아서 올라가기 시작해서 목표로 했던 이전의 고점 255원 그대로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서요, 맥시멈 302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는데, 현재 조정이 조금 나왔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다 255원보다는 한참 위에서 횡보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 그러면 걸어만 놨어도 최소 12% 수익이 여기에서 만들어지게 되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 아르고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그전엔 어떤 종목이 있었다? 24년 4월 8일 월요일 오늘의 코인으로 펀디엑스 1050원에 1207원까지 보자 말씀드렸는데 이 종목 얼마까지 올라가게 되었었냐면 1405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걸어만 놨어도요. 네, 여러분들 이 종목도 쉽게 15% 이상의 수익은 이렇게 달성이 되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단타하기 좋은 시장에서 그동안 혼자 하기 힘들었다, 구경만 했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렇게 꾸준하게 보내드리는 오늘의 코인을 보시게 된다면 상당히 큰 힘이 되실 텐데 함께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면은 어렵지 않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제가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확인하시고 내 취향에 맞는지 체크하신 다음에요. 괜찮으면 같이 움직여 보시면 좋은 거고요. 대신에 내용이 만족스러웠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저 역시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잘 보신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이 아이오에스티 같은 경우에는요. 어떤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어떠한 생태계냐면은 그냥 공식적인 사이트만 보더라도 그냥 아, 중화권이구나 라는 게 딱 느껴질 정도로 중국에서 사업하고 있는 내용들을 꾸준하게 공개하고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거 아이오에스티 지금 요즘에 가장 핫했던 이슈랑 제대로 연결되지 않겠습니까? 어떠한 부분? 지금 홍콩에서 대놓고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이 무엇이냐? ETF 승인 임박. 현재 일정이 어떤지를 말씀드리면요. 다음 주 월요일, 그러니까 내일이죠. 이때는 이제 비트코인이랑 이더리움의 현물 ETF가 승인될 예정이다라고 이야기가 들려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정식 출시 일정도 봐야 될 거 아니에요. 미국은 원래 바로 다음날 되었었는데 중국은 그건 안 될 것 같고, 비트코인은 4월 말, 그리고 이더리움은 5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거 역시 얼마 안 남았잖아요. 그렇다라고 한다면 일단 내일 같은 경우에는 승인에 대한 이슈 때문에 한번 반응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될 것이고, 그런 다음에는 이 정식 출시 일정 맞춰서 반응할 가능성이 높겠네 라는 걸 생각해 보기가 좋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렇게 출시되면 미국에서 그랬던 것처럼 굉장히 많은 자금이 ETF를 통해서 시장에 많은 유동성 공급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근데 최근에 이 관련된 내용들 때문에 뭐 250억 달러가 새롭게 유입되는 것 아니냐 막 이런 얘기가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실현 가능성이 낮다라고 하는 반박 기사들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건 뭐다? 수조 단위의 금액이 들어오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너나 할 것 없이 다들 긍정적으로 말하고 있다.
그럼 다음 주부터 해서 이제 4월 말 5월 초까지 이 조 단위의 돈이 들어온다라는 부분들 때문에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지면 높아졌지 떨어질 가능성은 굉장히 낮겠죠. 그리고 지금 이렇게 하락이 나오는 이유도 뭡니까? 지금 이란에서 이스라엘 공격했기 때문에 전 세계적인 불안감이 조금 커지다 보니까 이것 때문에 조정이 나온 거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몇 번 최근 전쟁을 통해서 겪어봤잖아요. 어차피 남의 나라 전쟁입니다. 둔감해져요. 그러면 어느 정도 매도 심리가 돌아서게 될 것이고, 그러면 당연히 매수 들어오면서 반전 나올 가능성 높아진다. 그리고 이렇게 이 자국이 불안한 상황이 오면 자산을 지키기 위해서 이제 이 안에 있는 사람들도 자금 이동을 많이 진행을 하려고 할 텐데, 그때 딱 보여줬던 최근의 예시는 어땠다? 달러, 금, 비트코인으로 자금 이동이 많이 진행이 되곤 했었다. 그러면 이번에도 비트코인 생태계에 또 한 번 돈 들어오겠네 라는 거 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때마침 중국 쪽에서 현물 ETF 이제 승인 직전에다가 다음 주는 반감기네. 모든 게 다 맞물리죠. 그럼 이 모든 것들을 이용해서 아이오에스티 바라보게 되면요. 최소한 현재 자리에서 만약에 물려가지고 손절을 고민하고 있으셨다 하면 당장 멈추시고 홀딩을 기본으로 그냥 5월 달까지 시간 조금 더 있으면은 그냥 지켜보시면 된다. 이것만 하시더라도 손실 보고 있는 부분 만회는 물론이고 반전까지 빠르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결국 수요와 공급인데 지금 공급은 일정한 상황에서 수요만 급증할 수 있는 이 일정이 딱 보여지고 있잖아요. 그러면 떠먹어 봐야죠. 그렇게 해서 만약에 물타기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내일부터 해서 반감기 이후에 일정까지 딱딱 보시면서 현재 위치가 저점일 가능성이 높으니까 떨어질 때마다 그냥 모아간다 생각하시면서 보시면 되고요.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이제 개미들이 많이 물려있는 구간이 여긴데 이 아래까지는 순식간에, 그리고 이 위로는 물량 소화 잘하면 한 번 더 올라가는 식으로 해서 아이오에스티 마무리까지 지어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아무래도 이걸 직접 하기가 조금 힘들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어떤 식으로 봐야 되는지 알면서도 놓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까지 왔는데 그러면 너무 아쉽잖아요. 그래서 제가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요. IOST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지금 말씀드렸던 전략 정리 작성을 끝내놨거든요. 편안하게 보시라고 답장 문자로 이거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장 제가 신경 쓴 부분은 뭐냐 하면 다른 그 무엇보다도 현재 말씀드렸던 이런 일정, 이거 다 다이어리로 적어놓고 보고 있거든요. 이거 그대로 보내드리는 건 넘어서 지금 현재 위치에서 물타기 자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5월달까지 홀딩한다라고 했을 때 이제 매도 타점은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이런 거 적어놨으니까 보시고 취향껏 이용을 해보시면 좋겠고요. 대신에 내용이 만족스러웠다면 저 역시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잘 보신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 네 종목만 너무 안 올라가는 것 같죠? 하지만 순서는 분명 옵니다. 순환매가 계속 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동안 여러분들 잘 좀 버티시라고 이 오늘의 코인 여러분들께 안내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나갔던 종목들 위주로 소개를 좀 드리도록 하자면 24년 4월 11일 목요일 오전 7시 40분 아르고 228원에서 255원까지 12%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 저는 종목들이 공개한 이 로드맵 일정 있죠? 싹 다 다이어리에 저장해놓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아르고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이전에 얘기하길 1분기에 자기들 NFT 신규 기능 출시하겠다 발표한 게 있었습니다. 그런데 3월이 됐는데도 소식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끝난 건가 싶었는데 갑자기 차트를 봤더니 어떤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 그러면 아, 3월에 예고했던 거 밀리긴 했지만 이거 4월달 중순 지금쯤에 발표될 가능성이 높겠구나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아니, 이슈가 아무것도 없었는데 갑자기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합리적으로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자, 그런 상황에 하락 이후 바닥에서 이제 자리까지 잡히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어서 저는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바로 소개해드릴 수가 있었고요. 자, 그리고 나서 결과가 어떻게 되었다? 목표로 했던 이전 고점 255원 그대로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서 302원까지 상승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걸어만 놨더라도 12% 달성 완료되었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이만큼의 수익 극대화가 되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것만 있었을까요? 그 이전에도 좋은 게 있었습니다. 뭐? 제 영상 보신 분들 기억하실 거예요. 24년 4월 8일 월요일 오후 6시 35분 펀디엑스 1207원까지 15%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되었다? 목표로 했던 1207원 그대로 돌파를 하면서 가격적으로 1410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걸어만 놨더라도 15% 이상은 그냥 나온 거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이만큼의 수익 극대화가 가능했었던 것이죠. 그러니 이렇게 단타하기 좋은 시장에서 그동안 혼자 하기 힘들었다, 난 계속 구경만 하고 있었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꾸준하게 보내드리고 있는 이 오늘의 코인을 참고하시게 된다면 참 많은 도움이 되실 것이다. 자신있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함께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 안내를 드리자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말씀드린 이런 내용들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내용 확인해 보시고 내 취향에 맞는지 한번 보시면 되고요. 그런 다음에 괜찮다면 저랑 같이 움직이시되, 자, 내용이 만족스럽던 만큼 제가 이제 부탁드리고 싶은 것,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